안녕하십니까. 고수의 국어 강사 안종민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어, 수능특강 문학 이백삼십이 페이지에 있는 갈래복합 공일의 이인상의 소화사라는 작품을 해설 강의해 보겠습니다. 먼저 제목을 볼게요. 제목은 소화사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게 흰 소입니다. 힐소, 희다. 그 다음에 화는 꽃 화자입니다. 그래서 흰 꽃에 관한 얘기인데요. 뭐 글, 어, 글, 말 정도가 됩니다. 흰 꽃에 관한 얘기, 이제 중심 소재가 될 텐데, 아, 이 작품은 고전 수필입니다. 옛날에 고전 수필 갈래고요. 네, 다가 이제 현대 수필이죠. 자, 갈래복합 첫 번째, 자, 내용 한번 보겠습니다. 오경보가, 오경보가 이제 돌아가셨는데요. 이제 추모의 대상이고 중심 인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추모의 대상, 오경보에 관한 얘기입니다. 자신이, 이제 자신은 오경보죠. 올린 상소 때문에, 이 상소가, 어, 신하가 임금의 잘못을 충고한다 이런 뜻이요. 충고하는 것 또는 충고하는 글 정도가 됩니다. 상소문이라고 하죠. 근데 이게 무슨 얘기냐면, 어, 이런 그 신임사화가 있었어요. 신임사화가 이 년에 걸쳐 있었는데요. 천칠백이십일 년부터 천칠백이십이 년까지 있었는데요. 이때 노론의 네 명의 대신을, 네 명의 대신을 죽음에 이르게 한 소론들, 영의정 포함입니다. 그래서 소론들을 어, 엄중하게 처벌해야 한다. 잠깐만 좀, 잠깐만요. 화면이 좀 어두워서 좀 밝게 했습니다. 처벌해야 한다. 그리고 이제 주장했습니다. 주장을 했고, 결국 이게 영조, 영조의 분노를 사게 됐죠. 영조의 분노를 샀고, 결국에는 함경도 삼수의 유배가 됐습니다. 함경도 삼수갑산이라고 하죠. 아주 유배지로 악명 높은 곳입니다. 로 유배를 죄송합니다. 유배를 갔습니다. 그래서 북쪽으로 귀양을 가게 됐을 때, 그러면 이제 이게 이제 귀양을 가게 된 원인이 됐던 거죠. 그 이거는 이제 나와 어, 친구 오경배가, 오경보가 이별하게 된 원인입니다. 나는 설성에 있었고, 설성이 서울이라는 이제 한양이라는 얘기가 있고요. 또는 그 경기도 이천 하이닉스 있는 데 있죠. 쌀로 유명한 이천의 장호원읍이라는 얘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윤지는 나는 여기 있었고, 그 다음에 오경보는 귀양을 갔고, 단양, 충북 단양이죠. 여기에 있었으므로 송별을 못했다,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래서 결국 이게 죄책감이 심화된 원인이 되겠습니다. 오경보는 이제 나중에 유배 가서 사 개월 만에 죽었습니다. 죄책감이 심화된 원인입니다. 잠깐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리나라 지도가 이렇게 이렇게 있다면, 이렇게 있다면 오경보는 서울이 집인데 이렇게 높은, 여기는 아니고요. 여기, 여기 이렇게 삼수로 귀양을 가게 됩니다. 귀양을 가게 되고 오경보, 나는 서울에 있었다라고 볼게요. 나는 서울에 있었고, 그 다음에 충북 단양, 이제 이윤지 여기 세 명이 떨어져 있게 됐습니다. 경보가 편지로 적소인 유배지입니다. 유배지, 유배지의 일을 알려왔는데 그 말이 너무 처량하고 괴로웠다. 이제 화자의 심리가 드러나 있습니다. 심리가 드러나 있습니다. 화면 고정을 좀 해야 되겠습니다. 자꾸 흔들려서. 나에게 두보의 전후 출세시를 서사해달라고 부탁을 했어요. 그러면 두보의 전후 출세가 변방으로 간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그 당시에 이제, 어, 이제 그 당시에 오경보의 처지와, 의 처지와 유사한 두보, 중국 시, 시선으로 불리는, 시선이 아니죠, 시성으로 불리는 유, 유사한 그런 상황에서 아마 위안을 받고 싶었던 게 아닐까 싶습니다. 그 시를 서사, 그 책이나 글을, 글이나 어, 글씨를 베낄 사자, 그도 복사할 때, 사진할 때를 베낌, 베껴달라고 부탁을 했는데 나는 붙이지 못했다. 그럼 붙이지 못했다는 것도 어, 죄책감 심화의 원인이 됩니다. 죄책감 심화의 죄책감 감 심화의 원인이다. 그런 중에 윤지가 쓴 이별시, 그러면 윤지는 이제 이별을 예감을 한 것이죠. 마치 경보가 사별이라도 할 듯이, 그러면 어, 이제 경보의 죽음을 예감한 거죠. 경보의, 오경보의 죽음을 이윤지는 예감을 했습니다. 시어가 매우 처량하고 괴로워 이 때문에 나는 그만 마음이 놀라 자리에서 다시 일어날 수가 없었으며 어, 글씨 또한 써서 붙이지 못했다. 어느 날, 이제 어느 날 하는 게 이제 불특정한, 어, 구체적이지 않은 불특정 시간입니다. 구체적이지 않은 시간에 나는 갑자기 꿈을 꾸게 됩니다. 꿈, 편지, 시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꿈의 기능, 꿈의 기능은 이제, 어, 이제 경보를 여기서 만나보게 되는데, 예, 꿈의 기능은 나중에 경보의 꿈에 두 개의 방이 있거든요. 방 사이에 담을 이제 있어, 담이 있었어요. 근데 담을 짓지 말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경보가 이제, 음, 꿈으로 나타나게 된 거죠. 경보를 만나 서로 잡고 통곡을 했는데 얼마 있다가 경보가 이 꿈이 이제 예지몽이 되는 거죠. 예지몽, 예지몽입니다. 그래서 그 꿈에 얼마 있다가 경보가 죽었다는 소식을 들었고, 나는 경보의 넋이 객지에서 떠돌까 염려하여 초혼사, 초혼사는 어, 원래 뜻이 뭐냐면은 혼을 부른다는 뜻이거든요. 사람이 보통 죽었을 때 사람을 이름을 세 번 지붕에 올라서 부릅니다. 사람의 죽은, 죽은 사람, 죽은 사람의 이름을 이제 부르는 그 부르는 말인데, 여기서는 이제 고인을 위로한다 정도, 왜 고인의 이 죽음을 어, 애도한다 정도로 볼 수 있습니다. 애도하는 걸 슬퍼서 쓸 수가 없었다.
대체적으로 이 작품은 어, 대체적으로 좀 감정은 전체적으로 아, 슬프다, 아, 이런 게 없죠. 그래서 좀 절제되어 있습니다. 물론 서글펐다 이런 말도 있긴 있지만 전체적으로 대체적으로 감정이 절제되어 있습니다. 입춘인, 임자년, 임자일에, 요거는 이제 꿈, 두 번째 꿈이잖아요. 그러면 꿈의 기능이 아까는 예지몽이라면 이번에는 어, 꿈에 죽은 오경보가 꿈으로, 오경보가 남쪽으로 찾아오는, 영혼이 찾아오게 되는 구시를 역할을 하게 됩니다. 여기는 이제 구체적 시간이고요. 구체적 시간을 얘기했습니다. 윤지랑 어떤 방에 갔는데 텅 비어 있어요. 그러면 윤지는 내게 오동꽃을 먹으러 오는데 꽃잎이 희어요. 그러면 이게 꽃잎이 희다는 얘기는 이제 제목인 소화사의 소화하고 관련되죠. 제목과 관련됩니다. 제목과 연관이 됩니다. 꽃술은 붉고 목련 같은, 여러분 목련하죠. 하얀색 요즘 많이 폈던데요. 향기가 입안에 가득해 정신이 송연하였다. 송연하다가 무슨 뜻이냐면 두려워. 우리 모골이 송연하다 그런데 꼿꼿이 서는 겁니다. 두려워 몸을 홍송 그릴 정도로 움츠려 들잖아요. 귀신 나타났을 때 정도로 소름이 끼치는 겁니다. 정도로 어, 오싹, 어, 소름이 끼치는 듯하다. 는 듯하다. 근데 경보가 곁에 있는데 꿈에 집을 짓고 있었답니다. 동쪽에서는 고간, 고간은 이제 약간 높은 관사죠. 관사인데 보통 그 사신들이 머무는 집이고요. 곡방이라는 곳은 구석지게 지은 방입니다. 구석지게 지은 방. 동쪽 서쪽에 고간, 서쪽에 곡방 이렇게 있는 거예요. 그러면 동쪽은 요게 아주 높은 건물을 이렇게 짓게 되었고요. 그 다음에 서쪽에는 구석지게 조그만 집을 지었대요. 이게 서쪽이고 동쪽이고 이렇게 꿈에 집을 지었대요. 향기 나는 꽃들이 주위에 둘러싸고 나무들이 서로 비춰서나 흡사 경보의 산천재나 옥경루 같았다. 산천재 옥경루가 경보가 있었던 서울 한양의, 한양이라고 쓸게요. 한양의 북촌에 있었던 누각과 한양 북촌의 경보의 집입니다. 북촌에 있는 경보의 에, 누각과 서재, 서재와 누각인데 앞에 산천재가 이제 서재거든요. 서재와 누각을 말합니다. 경보가 말하기를 귀신인데 이렇게 말을 했답니다.
동서 양실 사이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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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퉁이를 따라 담장을 세워 담장을 세워 담장을 세워 깊고 그윽한 속에 깊고 그윽한 속에 꽃과 나무들이 은은하게 비치게 하면 빛이 빛날 거외다 건너외다 이렇게 말한 거죠. 양실이 이제 동서 양실이 양쪽 제 방이잖아요. 그러면 아까 말했던 어, 고강과 곡방이죠. 근데 여기에 담장을 세운다 그죠? 담장에 대해서 해보실게요. 그럼 깊고 그윽한 속에라고 했는데 깊고 그윽한 속에가 좀 불길한 느낌이 듭니다. 약간 경보가 아, 머무는 저승, 곳, 어두운 죽음의 세계, 죽음의 세계를 의미합니다. 어, 내가 그대는 형제가 없어. 뭐 친형이 죽었다고 해요. 그래서 형제가 항상 외롭게 지내서 관사를 두어 그대의 친척과 친구들을 거처하게 하되 동서를 바라볼 수 있게끔 해. 가운데를 막지 말라구려. 그래서 가운데를 막지 말라, 담장을 세우지 말라고 충고를 합니다. 결국 윤지는 내 말에 찬성했고 경보는 어, 빙그레, 아이스크림 아니고요. 빙그레 미소를 지은 채 끝내 아무 말도 하지 않았고 꿈을 깼답니다. 자, 이 꿈이 여기서 꿈을 꿔서 여기서 꿈을 깨죠. 그죠? 음, 그래서 각몽이라고 하고요. 저 꿈을 꾼 것을 입몽이라고 하죠. 깨어나 보니 담장을 세운다는 것은 왠지 불길했다, 이런 뜻입니다. 상서롭지 못하다가 원래 복되고 상서롭다가 복되고 길한, 아주 길한 어, 일이 일이 일어날 어, 조짐이 있다, 이런 뜻이에요. 친구 간에 있다. 이제 붕우가 친구인데 친구 간의 말에 유명, 유명이 이제 유가 저승이고요. 명이 이제 이승입니다. 구분이 없고 당실, 당실이 이제 울타리 안에 있는 집과 방을 말합니다. 울타리 안에 있는 안에 있는 여러 채의 집과 방들을 가로막지 않고, 그럼 담장이 없다는 얘기죠. 동서로 동쪽 서쪽 환하게 통하게 하여 해와 달이 서로 바라보듯, 그러니까 친구는 이제 그윽한 서쪽에 어 이름 뭡니까? 이 친구 이름이 이 친구 이름이 경보, 경보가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나하고 윤지는 여기 있었으니까 담장이 없는 거죠. 담이 없으니까 이쪽으로 갈 수가 있잖아요. 그죠? 한다는 것이 혼백이, 혼백이 영혼이고요. 영혼이 오고 가서 어느 지역에 머물러 있지 않은 몽조. 이제 몽조라는 단어는 이제 꿈에 나타나는, 꿈에 나타나는 나타는이 아니고 나타나는 길과 흉의 어떤 징조 아닌가 싶다. 하물며 양기는 양의 기운 넘치는 입춘, 입춘날이잖아요. 입춘날 꿈을 꿨잖아요. 그러니까 입춘은 어, 양력으로 이월 오일 정도 될 거예요, 아마. 음, 이월 삼일 정도 되네요. 입춘날에 성대하게 떨쳐 일어나 그런 경보의 혼이 나에게 현몽, 이제 꿈에 나타나, 꿈에 나타나 남쪽으로 온 것은 타향에 머물고 있지 않기 때문이 아닐까라고 생각한 거죠. 그러니까 지금 우리나라 지도 있으면 경보가 죽은 곳이 삼수 여기서 죽었잖아요. 여기서 죽었잖아요. 근데 화자는 서울에 있단 말이죠. 그 꿈에 이쪽으로 왔다는 거 남쪽으로 왔다는 거죠. 그래서 담장을 허물지 않았던 꿈 때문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 친구의 죽음을, 친구 오경보, 오경보의 죽음을 어, 애도하는 그런 글인데, 전체적으로 감정이 전체적으로 본다면 감정이 노출되어 있습니다만은 전체적으로는 감정이 좀 절제되어 있는 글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 작품은 수능 출제 가능성은 거의 제로에 가깝다고 보고요. 그 다음에 한문이 좀 많아서 내신 대비하는 친구들이 좀 어려울 수 있는데, 이 정도로 정리하면 여러분 충분히 이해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이십 분 안 걸렸네요. 질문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최대한 답변해 드리고요. 어, 또 신청 강의 있으면 어, 신청해 주십시오. 쌤 최대한 반영해서 리스트에 우선순위 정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고수의 국어는 항상 최선을 다해 강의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